때는 이천십육 년, 나에겐 절대 잊을 수 없는 날이야. 나는 평소 앉아있는 날이 많았는데 어느 날부터 항문이 아프더라고. 그래서 동네에서 가장 유명한 항문외과를 찾아갔지. 의사 선생님은 프로인지 딱 보더니 치핵 제거해야 됩니다 라면서 바로 입원 수속을 밟았어. 간호사가 들어오더니 수술용 옷을 주더라고. 수술용 바지는 젖히기만 하면 언제든지 내 엉덩이를 오픈시킬 수 있는 그런 바지였어. 항문외과 자체가 처음이고 태어나서 처음으로 남에게 엉덩이를 드러내야 한다는 사실이 두려웠지. 그렇게 수술대에 올랐고 간호사분이 엎드려서 엉덩이를 살짝 들라고 하더라고. 순간 너무 부끄러웠지. 그리고 마취주사가 들어갔는데 완전 나는 무방비가 되었어. 드디어 의사 선생님이 들어왔는데 갑자기 병원 전체가 흔들리는 거야. 이 날은 대한민국 역사상 가장 진도가 강했던 지진이 일어난 날이었어. 병원은 순식간에 지진이야. 함성이 들렸고 수술실에 있던 간호사와 의사 선생님은 날 버려두고 다 도망친 거야. 나는 수술실에서 엉덩이를 드러낸 채 지진이 끝날 때까지 저기요, 저기요, 저도 살려주세요 라고 하염없이 외칠 수밖에 없었어.